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각이 구십 도보다 작게 되려면 자연수 X의 개수는, 자, 그럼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X 범위를 알아내야 돼요. 우선은 삼각형이 돼야 돼요. 삼각형이 되려면 어떤 한 면도 나머지 두 변의 차보다는 길어야 되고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야 돼요. 그럼 X가 두 변의 차, 오하고 사의 차 일보다는 커야 되고요. 두 변의 합 구보다는 작아야 일단 삼각형이 돼요. 다음 두 번째, 예각이 되려면 이 예각 마주보는 편 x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 사의 제곱과 오의 제곱의 합보다 작아야 돼요. 그럼 x제곱은 십육 더하기 이십오, 사십일보다 작아야 되겠죠? 그럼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자연수 x를 찾아내 볼게요. 그러면 x 자연수는 일보다 큰 이, 제곱이 사니까 사십일보다 작다. 삼, 제곱이 구니까 되고요. 자, 이렇게 이 범위 안에서 사, 십육도 사십일보다 작죠. 제곱이 오도 제곱이 이십오니까 육도 제곱이 삼십육이니까. 근데 칠은 제곱하면 사십구라서 아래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죠. 어, 그러면 이 범위 안에 하나씩 읊어보면서 제곱해서 사십일보다 작은지 확인해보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.